여러분, 깜짝 놀랄 소식 하나 있습니다. 중국이 난리가 났어요. 뭐 때문에 난리냐고요? 바로 이 녀석 때문입니다. 제이 이십, 중국이 자랑하는 최첨단 스텔스 전투기죠. 여기에 쏟아부은 돈이 얼만지 아세요? 수천억 위안입니다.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아찔해요. 중국이 이걸 만들면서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이제 동북아 하늘은 우리 거다. 완전 자신만만했죠. 보이지도 않는 전투기 만들었다고 완전 우쭐대고 다녔습니다. 근데 말입니다. 최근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요. 이 스텔스 전투기가 한국 상공에 얼씬거렸는데 들켰습니다. 완벽하게 탐지됐어요. 보이지 않는다며? 우리는 다 봤는데요. 중국 입장에서는 완전 멘붕이죠. 수천억 들여서 만든 게 한국 기술 앞에서 투명인간 됐으니까요. 중국 스텔스기 한국 레이더에 포착, 스텔스 무용지물 되나, 이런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탐지했는지 아직 아무도 정확히 몰라요. 중국도 궁금해 죽겠대요. 비밀이거든요. 군사 기밀이라서 자세히는 말 못하지만 오늘 제가 공개된 정보 안에서 최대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우리나라가 중국의 자존심을 와장창 깨버렸는지, 그리고 왜 전 세계가 한국의 기술력에 주목하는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제대로 통쾌한 이야기. 사실 스텔스 기술이라는 게 엄청 대단한 겁니다. 레이더 파를 흡수하거나 반사시켜서 적한테 안 보이는 거죠. 미국이 처음 만들었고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오 같은 게 유명하죠. 그런데 중국도 야심차게 이 기술에 뛰어든 겁니다. 우리도 할 수 있다. 완전 국가 총력전이었어요. 항공굴기라고 해서 항공 분야에서 세계 최강 되겠다고 난리를 쳤습니다. 그래서 만든 게 제이 이십하고 에프씨 삼십일. 겉보기엔 멋있어요. 디자인도 뭔가 미래적이고 중국 군부는 이거 가지고 완전 신났죠. 이제 우리도 스텔스 클럽이다. 국제 무기 박람회 가서도 막 자랑하고 다녔습니다. 근데 진짜 성능은? 글쎄요. 의문이 많았어요. 서방 전문가들은 계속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진짜 스텔스 맞아? 엔진도 러시아 거 쓰던데 레이더 회피 성능이 과연? 뭐 중국 말만 믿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중국은 계속 밀어붙였고 한반도 주변에서 시위 비행도 하고 그랬습니다. 우리 스텔스기 있다. 너희 못 잡는다. 어쩔래? 완전 이런 태도였어요. 근데 한국은 조용했습니다. 말은 안 하고 뭔가 준비하고 있었던 거죠. 그게 뭐였을까요? 바로 차세대 탐지 시스템입니다. 우리는 스텔스를 무력화시킬 방법을 찾고 있었어요. 이칠 조기경보기, 다기능 레이더, 수동형 위치 탐지, 에프엠 전파 감시, 이 네 가지를 결합한 완전 새로운 시스템이었습니다. 중국은 몰랐죠. 우리가 이런 준비를 하고 있는 줄. 그러다가 어느 날 걸렸습니다. 제주 남방해역에서 중국 제이 이십이 포착됐어요. 이칠 조기경보기가 정확하게 잡아낸 겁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완벽하게 들킨 거죠.
중국은 이때부터 패닉입니다. 어, 어떻게 알았지? 그 뒤로 내부 보고서까지 나왔대요. 한국의 탐지망은 피할 수 없다. 이게 진짜 나왔다는 거예요. 중국 군부 내부에서요. 와, 이거 완전 인정한 거잖아요? 우리가 이긴 겁니다. 기술로 완전히 이긴 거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어떤 기술로 중국의 스텔스를 무너뜨렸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그럼 출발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스텔스를 어떻게 잡느냐? 이게 핵심이거든요. 우선 스텔스가 뭔지부터 제대로 알아야 해요. 스텔스는 말 그대로 레이더에 안 잡히는 기술입니다. 어떻게 안 잡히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째, 기체 모양을 특이하게 만듭니다. 날카롭고 각진 형태로 해서 레이더 파가 튕겨나가게 하는 거죠. 둘째, 전자파 흡수 도료를 칠합니다. 알에이엠이라고 하는데 레이더 파를 먹어버리는 거예요. 완전 블랙홀처럼요. 그래서 레이더 스크린에 안 잡히는 겁니다. 일반 전투기는 레이더 쏘면 확 뛰어요. 근데 스텔스기는 안 보입니다. 아주 희미하게만 나타나거나 아예 안 나와요. 이게 스텔스의 원리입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잡느냐? 여기서 한국의 천재성이 나옵니다. 우리는 생각했어요. 레이더 하나로는 안 보이면 여러 개 쓰면 되지 않나? 바로 그겁니다. 다중 대역 탐지, X대역, L대역, 유에이치에프 대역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씁니다. 왜냐? 스텔스기가 한 대역은 피해도 다른 대역에는 걸리거든요. 그물망 치는 거죠. 한 방향으로는 빠져나가도 다른 방향에서 걸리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비밀 병기, 이칠 조기 경보기입니다. 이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삼백육십 도 전방위 감시가 가능합니다. 쉽게 말하면 하늘에 띄운 레이더 기지예요. 여객기 크기인데 위에 큰 원반 달고 날아다니죠. 보기엔 좀 웃긴데 성능은 장난 아닙니다. 수백 킬로미터 밖에서도 표적을 탐지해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피씨엘 시스템도 씁니다. 수동형 위치 탐지라고 하는데 이게 진짜 신박해요. 레이더를 아예 안 켭니다. 그럼 어떻게 찾냐고요? 주변에 날아다니는 전파를 이용해요. 방송 전파, 통신 전파 이런 것들이 공중에 막 날아다니잖아요. 그게 비행기에 부딪혀서 반사되는 걸 잡는 겁니다. 완전 거미줄 같은 거예요. 비행기가 지나가면 거미줄이 흔들리잖아요. 그걸 감지하는 원리입니다. 천재 아닙니까? 레이더 안 켜도 찾는다고요. 그리고 에프엠 전파까지 씁니다. 라디오 전파요. 우리가 듣는 그 에프엠이에요. 이것도 비행기에 반사되거든요. 그걸 분석하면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완전 종합 선물 세트죠. 이칠 다기능 레이더, 피씨엘, 에프엠 전파. 이 네 가지가 합쳐지면 스텔스고 뭐고 다 보입니다. 숨을 데가 없어요. 중국 입장에서는 완전 답 없는 거죠. 이 기술을 개발한 곳이 어딘지 아세요? 에이디디 국방과학연구소입니다. 우리나라 과학자들이 밤새워가며 연구한 거예요. 중국이 수천억 쏟을 때 우리는 머리를 쏟은 겁니다. 돈으로는 못 이기니까 기술로 이기자. 바로 이거였죠. 실제로 우리 연구진들 진짜 대단해요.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연구했대요. 중국 스텔스를 꼭 잡아야 한다. 이 일념 하나로요. 그 결과가 지금입니다. 세계가 놀라는 기술, 미국 공군 수준에 근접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한국의 탐지 기술은 이제 최고 수준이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완전 자랑스럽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탐지만 한 게 아니에요. 방어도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엘에스에이엠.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이에요. 스텔스기 잡았으면 쏴야 되잖아요? 엘에스에이엠이 그거랍니다. 사거리가 어마어마해요. 수백 킬로미터 밖에서도 요격이 가능합니다. 스텔스기가 설령 침투해도 우리 방공망은 뚫을 수 없어요. 삼중 방어막이거든요. 일 단계 조기 탐지, 이 단계 추적 유지, 삼 단계 요격. 완벽한 시스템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힘이에요. 중국이 아무리 스텔스 들고 와도 한국 상공에서는 못 놉니다. 왜냐? 다 보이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만의 비밀 병기가 있습니다. 국산 스텔스 도료, 우리도 만들고 있어요. 어, 우리는 방어만 하는 줄 알았죠? 아닙니다. 공격도 준비 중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우리나라가 자체 개발한 전투기예요. 처음에는 사 점 오 세대라고 했는데 지금은 업그레이드 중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로 진화하면서 완전 스텔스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내부 무장창도 달고 레이더 반사 면적도 줄이고 여기에 우리가 개발한 스텔스 도료까지 바르면 완전 유령 전투기 되는 겁니다. 중국은 탐지도 못하는데 우리는 탐지도 하고 숨기도 하고 완전 업그레이드 버전이죠. 게다가 케이에프 이십일은 빠릅니다. 마하 일 점 팔일, 시속 이천이백 킬로미터예요. 에프 삼십오보다 빠르대요. 전투 반경도 천백 킬로미터, 화면 전투 반경지도 제주도에서 출격하면 중국 본토까지 갈 수 있습니다. 무섭죠? 중국 입장에서는요. 그리고 여기에 에이아이까지 탑재됩니다. 인공지능이 실시간으로 위협을 분석해줘요. 조종사 혼자 판단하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도와주는 겁니다. 완전 미래 전투기죠. 이 정도면 오 세대 아닙니까? 전문가들도 인정하고 있어요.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곧 완전 스텔스 전투기가 될 것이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한국은 탐지 기술로 중국 스텔스를 무력화시켰고 방어 무기로 요격 능력을 확보했고 공격 무기로 우리만의 스텔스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진짜 놀라운 건 이제부터입니다. 중국이 얼마나 당황했는지 그 반응이 정말 재밌거든요. 다음 파트에서 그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핵심으로 들어갑니다. 중국의 반응. 이게 진짜 재밌어요. 중국은 그동안 뭐라고 했냐면요. 우리 제이이십은 세계 최강이다. 미국 에프 이십이도 우리를 못 잡는다. 완전 자신감 넘쳤죠. 중국 언론들도 난리였어요. 항공굴기 완성, 제공권 장악, 이런 기사가 매일 나왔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탐지했다는 뉴스가 나오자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왜 그럴까요? 당황한 거죠. 완전 멘탈 나간 겁니다. 그래서 내부 보고서까지 나왔잖아요. 한국의 탐지망은 피할 수 없다. 이거 진짜 나온 거예요. 중국 군부에서 인정한 겁니다. 우리가 이긴 거 확정이죠. 그런데 더 웃긴 게 있어요. 중국 전문가들이 모여서 회의를 했대요. 도대체 한국이 어떻게 한 거야? 분석을 해도 모르겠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기술을 썼는지. 왜냐? 우리가 안 가르쳐 주니까요. 군사 기밀이거든요. 중국은 궁금해 죽겠는데 우리는 입 다물고 있는 거죠. 완전 답답하겠죠? 실제로 제주 남방에서 두 번이나 걸렸잖아요. 한 번은 실수라고 치자. 근데 두 번? 그건 실력입니다. 확실하게 잡은 거예요. 이칠이 정확하게 포착했고 위치, 속도, 고도까지 다 파악했습니다. 중국 제이이십은 자기가 들킨 줄도 모르고 날아다녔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다 봤죠. 어, 저기 제이이십 날아다니네.
이 정도 여유였을 겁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완전 소름 돋는 거죠. 우리의 탐지망은 삼중 구조입니다. 손가락 세 개, 일 단계 공중에서 이칠이 감시, 이 단계 지상에서 엘에스에이엠 레이더가 추적, 삼 단계 피씨엘 시스템이 전파 분석. 이 세 개가 동시에 작동하면 스텔스고 뭐고 다 잡힙니다. 완전 그물망이에요. 빠져나갈 구멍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킬링 포인트. 우리는 이제 공격도 할 수 있습니다. 방어만 하는 게 아니에요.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가 완성되면 우리도 스텔스 전투기 갖는 겁니다. 그것도 국산으로요. 중국은 러시아 기술 베꼈고 우리는 순수 국산이에요. 급이 다르죠? 그리고 케이에프 이십일의 진짜 무서운 점. 에이에스에이 레이더 탑재했어요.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라고 엄청 고급 레이더입니다. 여러 표적을 동시에 추적하고 전자전도 할 수 있어요. 중국 제이이십이 전자 교란을 해도 우리가 역으로 교란할 수 있습니다. 완전 역관광이죠. 게다가 에이아이 시스템까지 있어서 실시간으로 최적의 전술을 제시합니다. 조종사가 판단하기 전에 에이아이가 먼저 알려줘요. 저기 적기 있습니다. 저쪽으로 회피하세요. 완전 미래 전쟁이죠. 중국은 아직 이런 거 없어요. 우리가 한 발 앞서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개발한 스텔스 도료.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중국 도료는 단파대에만 강해요. 근데 장파대나 다중 주파수에는 약하죠. 우리 도료는 전 대역을 커버합니다. 어떤 레이더가 와도 다 흡수할 수 있어요. 게다가 전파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뭔 소리냐고요? 그냥 흡수만 하는 게 아니라 필요하면 반사도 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적 레이더를 속이는 거죠. 나 여기 있어. 실제로는 다른 데 있는데 말이죠. 완전 고차원 기술입니다. 이 정도면 중국은 따라올 수가 없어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탐지 기술 한국 우위, 방어 능력 한국 우위, 스텔스 기술 한국 우위, 에이아이 활용 한국 우위. 전 방위에서 우리가 앞섰어요. 중국은 돈은 많이 썼는데 기술은 따라오지 못한 겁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중국 스텔스기는 완벽하지 않다. 상황 인식이 늦은 환경에서만 일시적으로 유리할 뿐이다. 정확한 지적이죠. 한국처럼 탐지망이 촘촘한 곳에선 스텔스가 소용없다는 겁니다. 결국 이 지역 제공권은 누가 갖게 될까요? 아는 사람이 갖습니다. 보는 사람이 주인입니다. 중국은 숨으려고만 했는데 우리는 보는 기술을 키운 거죠. 이게 승부를 갈랐습니다. 앞으로 이 하늘은 우리가 지킵니다. 중국이 뭘 가져와도 우리는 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필요하면 막을 수도 있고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한국의 힘입니다. 조용하지만 강한 나라. 말은 적게 하지만 실력은 확실한 나라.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 파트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지금부터 들어주세요. 여러분, 하늘을 올려다본 적 있으신가요? 그냥 푸르고 평화로워 보이죠. 근데 저 위에서는 눈에 안 보이는 싸움이 매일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자파가 날아다니고 전투기가 순찰하고 위성이 감시하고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국가의 안보가 지켜지고 있어요. 그 중심에 누가 있을까요? 바로 이분들입니다. 우리나라 과학자들, 연구원들, 엔지니어들, 이분들이 밤샘 작업하면서 중국의 스텔스를 깨뜨린 거예요. 돈 많이 받아서 한 게 아닙니다. 그냥 나라를 지키고 싶어서 했어요.
우리 기술로 우리를 지키자. 이 마음 하나로요. 어떤 연구원은 이렇게 말했대요. 제 아이들이 안전하게 살았으면 해서 이 연구를 합니다. 진짜 감동 아닙니까? 이런 분들이 계셔서 우리가 편하게 사는 겁니다. 우리가 커피 마시고 드라마 보고 여행 다니는 동안 저분들은 실험실에서 밤을 새우고 계세요. 정말 고맙죠. 근데 이분들 인정받아야 돼요. 우리가 알아줘야 합니다. 대한민국 과학자들 짱이다. 이렇게요. 사실 우리나라 기술력 원래 대단했어요. 반도체 세계 일 등, 조선 세계 일 등, 배터리 세계 일 등, 이제 여기에 국방 기술도 세계 일 등 진입입니다. 중국이 돈으로 못 이기는 분야가 바로 기술이에요. 기술은 돈으로 안 돼요. 머리와 노력으로만 됩니다. 그게 우리의 강점이죠. 이번 스텔스 탐지 성공도 그 결과입니다. 중국은 수천억을 썼지만 우리는 창의성을 썼어요. 어떻게 하면 보이지 않는 걸 볼 수 있을까? 고민하고 또 고민한 거죠. 그 결과가 지금입니다. 세계가 놀라고 있어요. 한국이 이렇게 강했나? 맞습니다. 우리 강했어요. 원래 강했는데 조용히 있었던 거죠. 말은 없어도 실력은 있는 나라. 그게 대한민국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더 강해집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완성되면 우리도 완전 스텔스 클럽 멤버예요. 미국, 중국, 러시아, 그 사이에 한국이 들어가는 겁니다. 자체 기술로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세요? 전 세계에서 오 세대 전투기 자체 개발한 나라가 몇 개 안 돼요. 우리가 그 대열에 합류하는 겁니다. 그것도 순수 국산으로요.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건 끝이 아니에요. 시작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연구 중이에요. 육 세대 전투기, 무인 전투 드론, 레이저 무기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지금도 과거에 머물러 있는데 우리는 이미 미래를 보고 있어요. 그게 차이입니다. 돈 많다고 이기는 게 아니에요. 비전이 있어야 이기는 겁니다. 우리 젊은이들 보세요. 케이에프 이십일 조종할 조종사들. 눈빛이 다릅니다. 자신감이 넘쳐요. 우리가 하늘을 지킨다. 이런 자부심이 있어요. 이런 청년들이 있어서 대한민국이 강한 겁니다. 기술만 좋은 게 아니라 사람이 훌륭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 출근하고 퇴근하고 가족과 시간 보내고 이게 다 누군가가 지켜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늘에서, 바다에서, 땅에서 이십사 시간 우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감사한 일이죠. 중국은 크고 많아요. 돈도 많고 사람도 많고. 근데 우리는 강해요. 작아도 강합니다. 적어도 정확합니다. 그게 우리의 승리 비결이에요. 오늘 이야기 정리하겠습니다. 중국은 스텔스에 수천억을 썼고, 한국은 탐지 기술로 그걸 무력화했고, 중국은 숨으려 했고, 한국은 보는 법을 개발했고, 중국은 과거를 자랑하고, 한국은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승자는 명확하죠? 대한민국입니다. 이제 이 하늘은 우리 겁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가 주인입니다. 보는 자가 주인이거든요. 우리는 모든 걸 봅니다. 스텔스고 뭐고 다 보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재밌고 감동적이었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과 자부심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들려주세요. 대한민국 기술력 최고다. 이렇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우리나라가 더 강해지는 그날까지 저도 계속 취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